아함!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의 목적은 단 하나예요. 헤르타 시티를 영원히 위대하게! 이제 숭고하신 창조주께 여러분의 성과를 보여주시죠. 헤르타님은 영원하이! 헤르타님은 단 하나뿐! 하, 시작하지. 집권 계획? 헤르타를 여러 등급으로 나누고 싶다고? 파괴하고 다시 만들어. 똑똑한 사람은 똑똑한 사람 등에 칼 꽂는 걸 좋아하지. 설마 몰라? 어? 헤르타 버추얼 아이돌 프로젝트. 이런 게 십 엠버 기원이나 전해져 내려왔다고? 계산해봐. 어쩌면. 아, 판권이 없어. 다음. 이런 천극은 집어치워요! 여러분! 저 헤르타님은 가짜래요! 가짜? 설마 아무도 눈치 못 채셨슈? 저 사람이랑 우린! 우린? 그림체부터 완전 딴판이에요! 진짜네? 저 사람은 가짜야! 저 사람은 가짜야! 이 가짜를 해치워 저거! 헤르타님을 위하여! 이 스토리는 그래도 안 지루하네. 하지만 문제가 없는 건 가장 큰 문제란 말이지. 자, 나랑 더 많은 문제를 만들어 볼래? 호기심이란 정말 위험한 거야. 아, 또 실패군. 역시 난 완벽해.